대통령께서 사법연수원에 강연 오셔서 제가 인권 변호사의 길로.
본인이 만든 서클이 노동법 연구회라는 거예요. 제가 그걸 직접 들었거든요. 간판 걸어놓으니까 뭐 7명인가 자기 포함해서 들어왔다든가, 그거는 돈 안 벌겠다는 선언한 거거든요. 보통 가난한 집 자식들은, 저도 사실은 대학을 법학과 간 이유는 가난한 집에 태어났으니까 너 하나라도 출세해가지고 좀 잘 살아보자라고 하는 그런 개인적 욕망이 있는데, 그런 개인적 욕망이 가장 강력하게 투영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스스로가 민사법 연구에 들어가지 않고 형사법 연구에 들어가지도 않고 검판사 하지도 않고 노동법 연구회를 사법연수원 시절부터 만들었다. 이 지점은 어떻게 보면 되게 부각이 돼야 된다.
정치라는 것은 아무래도 국민의 눈높이에 맞게 저희가 정치, 그러니까 정책도 발의하고 그리고 정치인들끼리 협치하고 소통하는 것이 아주 중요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드는데 국회의원 3명이 있는 작은 정당임에도 불구하고 아주 소수 정당이죠. 그런데 저희의 의견도 듣겠다라는 마음으로 이 자리 마련해 주신 것에 대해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소수의 의견을 들을 줄 아는 정치인이 더 큰 정치를 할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고요. 저희가 작은 정당인 만큼 제1야당이죠. 제1야당의 당대표께서 저희 3명의 또 국회의원 3분 당선인들도 잘 좀 챙겨주셨으면 좋겠고 또 상임위도 좀 잘 챙겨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서로 협치할 수 있는 부분 협치하면서 특히 채상병 사건에 대한 부분들 함께 협치하면서 국민들이 속상해하지 않으시도록 국민들이 행복하실 수 있도록 함께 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우리는 국민 대통합의 날개를 펼칩시다. 이재명 후보와 국민 그리고 역사가 함께 숨쉬는 대통합의 날개를 활짝 펼치고 국민의 바다로 나갑시다. 이를 통해 정권 교체를 바라는 국민의 간절한 요구에 지키려 할 때 우리는 국민의 삶을 바라보고 저들이 과거를 지키려 할 때 우리는 미래를 바라봅시다. 이재명 후보와 함께 새로운 역사를 만들어냅시다. 국민과 함께 새로운 대한민국을 만들어갑시다. 감사합니다.
예. 김용남 전 의원이 함께 해주시겠다고 해서 이 자리에 모셨습니다. 우리 김용남 의원은 제가 전에 라디오에서 꽤 싸우기도 했던 분이신데 이제 우리 한편 됐으니까 한 말씀 듣고 큰 박수로 격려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민주당 안에서 합리적 보수의 가치를 실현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이제 다가오는 대통령 선거에서 이재명 후보에 대한 저의 지지 의사를 명백히 밝히기 위해서 오늘 이 자리에 섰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재명 후보를 지지하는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이재명 후보가 김대중 대통령의 못다한 꿈을 이룰 사람이라고 믿습니다. 저는 2001년 겨울 영국 캠브리지 대학교에서 당시 김대중 대통령을 뵌 적이 있습니다. DJ의 꿈은 대한민국을 금융 강국으로 만드는 것이었습니다. 비록 부도난 나라를 이어받아서 온 국민이 허리띠를 졸라매며 달러빚을 갚느냐고 고생하는 와중에도 DJ는 대한민국의 동아시아의 금융 허브를 만들어서 외국 투자자들이 돈을 두고 대한민국을 찾아오는, 그래서 달러가 넘쳐나는 대한민국을 꿈꿨습니다. 그동안 4반세기 동안 이루지 못한 DJ의 꿈을 이제 6월 3일 밤부터 시작되는 차기 정부에서 이룩할 사람, 그 후보의 이름이 누굽니까, 여러분?
예, 잘 어울리시네요. <laughs> 네, 이어서 김상욱 의원의 입당의 변을 들어보겠습니다. 마이크.
예, 반갑습니다. 김상욱입니다. 광주에서 하도 울고 하도 소리 질러 목이 좀 쉬었습니다. 죄송합니다. 예. 저는 민주주의가 공기처럼 언제나 우리 곁에 있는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12월 3일 내란 사태를 겪으면서 민주주의라고 하는 것이 반드시 지켜가야 하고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되는 그런 소중한 것이라는 것을 한 번 더 깨달았습니다. 저는 보수라고 하는 것은 민주주의를 지키는 데서 시작하고 끝이 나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사회가 지켜야 될 가장 소중한 가치가 민주주의이고, 이 민주주의가 법치주의와 공정한 사회를 향한, 또 합리적이고 개방적이고 포용하는 자유로운 사회를 향한 그런 가치 추구 속에서 사회의 안정을 이루어가는 그런 것이 진짜 제가 추구하는 참 민주보수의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기자회견 하기 전에 기자분들한테 사과를 드립니다. 저희들 행정착오 혼선으로 도청 브리핑룸에서 또 도청 기자실로 다목적실로 이렇게 바뀌는 과정에서 기자분들한테 굉장히 불편을 끼쳤어요. 또 참석하신 분들인데도 혼선을 끼쳐 정말 죄송합니다. 하여튼 일을 하다 보니까 전적으로 제가 확인을 안 한 제 잘못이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직접 확인을 했어야 되는데 마침 토요일, 일요일, 월요일까지 좀 바삐 다른 일을 하다 보니까 확인을 못 했었어요. 김경수 의원님 수고하셨고요. 마음고생 좀 했습니다. 오늘 아침에. 그죠? 수고하셨고. 예, 우리 또 정성애 우리 도의원님 자리 같이 해주셔서 고맙고요. 김새롬 의원님 고맙습니다. 고맙고.
그래서 조금 있다가 늦었지만은 한 10분쯤, 아, 이게 내가 만약 이런 걸 안 했더라면 내가 그런 생각을 했을까? 안 했을 겁니다.
확실히 존재가 의식을 규정하는군요.
네.
예.
그래서 이야기하는 것은 이재명 경제는 몸으로 배운 경제다.
예. 음.
나 그런 이야기를 해요.
음.
이재명 대표는 살아온 과정이 온몸으로 살아왔잖아요.
네.
그 서민의 삶 가는 거는 온몸에 체화가 돼 있잖아요.
예.
말로 하는 게 아니더라 이거죠.
그렇죠. 예.
그래서 내가 이번 선거는 어떻든 간에 한번 세상을 바꿔보고, 그래서 서민이 따뜻하고 부자는 떳떳하고 국민은 행복한 그런 나라, 그런 사회를 만드는데 나는 이재명 후보가 가장 적격이다 확신을 합니다.
예. 음. 네. 예. 어. 예. 음. 네. 아, 그 구호 진짜 마음에 드네요. 서민은 따뜻하고 부자는 떳떳하고 예, 국민은 행복한.
아, 돈 많은 부자들도 떳떳하게 폼 잡아야죠.
떳떳해야죠. 예.
국민 여러분께 다시 세 가지 약속을 드립니다. 내란을 극복하고 민주주의를 회복하겠습니다. 민생을 회복하고 경제를 되살리겠습니다. 국민을 통합하고 세계로 나아가겠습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당원 동지 여러분, 다시 꿈과 희망이 넘치는 진짜 대한민국으로 함께 나아갈 준비 되셨습니까? 위대한 국민의 에너지를 모아서 새로운 민주공화국을 열어젖힐 준비 되셨습니까?
실력을 인정받을 수 있는 건 그 길이고, 근데 막상 돼서 보니까 아, 이게 이런 문제점이 나오기 때문에 그 길을 가시밭길이라도 가야겠다 해가지고 쓴소리를 하는 겁니다. 저는 쓴소리꾼이 아니에요. 지금 이재명 캠프에 합류했지만 저는 쓴소리하게서 온 게 아니에요. 제가 생각했던 그 방향으로 가라고 잘 밀어주고 뒷받침해주기 왔지, 다만 잘못 나갔을 때는 과감하게 얘기를 하겠다. 그 얘기를 분명히 했어요. 또 이재명 후보께서도 그렇게 얘기해달라.
알겠습니다. 우리 이석연 선대위원장님은 이제는 뭐 이 법기술자들이 법 가지고 장난치는 거는 대선 기간 중에 없겠지 싶긴 한데 또 몰라요.
예.
하도 이제 끝난다 싶으면 또 뭐가 나오고 또 뭐가 나오고 해가지고 그 사이에 그런 일이 있으면 또 다른 분이 아니라 예,
예. 저는 그때는 이제 한 사람 법조인으로서, 그리고 제가 걸어왔던 그 소신의 어떤 소신의 입각에서 과감히 나설 겁니다. 근데 저는 없으리라고 봅니다. 다만 끝나고 이제 재판을 진행할 것이냐 뭐 이런 일도 뭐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만은 그건 헌법 제84조 해석상 안 되는 거예요. 뭐 특별법을 만들 필요도 없고 법 개정할 필요도 없습니다.
자, 법과 관련한 이슈가 있으면 이제는 이 선대위원장이시니까 이석연 선대위원장에 저희가 바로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때는 다시 나오겠습니다.
<laughs> 오늘은 그럼 첫 시간으로 인연을 튼 것으로 하고, 자, 다음에 또 모시겠습니다.
<laughs> 정말입니다.
이석연, 예, 예.
한마디만 말씀드릴 기회를 주십시오. 제가 이제 좀 이재명 후보에 대해서 굉장히 아직도 이 거부감을 가지거나 또 더 씌워진 상태로 자꾸 확대 재생산을 하는 이런 분들께 한 말씀 드리고 싶어요.
예. 예. 예, 예.
저는 인도 시성 타고르가 이런 얘기를 했어요. 인간의 역사는 학대받는 자의 승리를 참을성 있게 기다려왔다. 이 말을 말씀을 드리고 싶고, 저는 이거 굳게 믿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얘기하도 저는 다 듣고 있습니다.
같이 지지는 안 해도 여러분들 목소리에는 귀를 기울일 준비가 되어 있고 앞으로 귀를 들여서 여러분들 목소리가 정말로 국민을 위한 실용주의적 차원에서 나왔다 하면은 우리도 그걸 받아들일 수도 있다. 그리고 다시 또 하나 말씀드릴 것은 20대, 10대, 20대 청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여러분들 돈 벌어서 부자 되고 할 수 있는 꿈과 낭만, 모험과 도전을 펼칠 수 있는 그런 정책이 나올 거라고 저는 봅니다. 그리고 그걸 믿어주시고 그렇게 안 되면은 제가 보증 서겠습니다. 특히 젊은이들이 많이 그 의심을 갖고 있어요. 특히 20대.
예. 네네.
저는 그렇습니다.
20대 남성들 특히. 예.
그렇기 때문에 열심히 노력하고 자기 꿈을 펼치는 게 헌법에 만들어진 틀이고 헌법적 차원에서 가는 겁니다. 탄핵 인용도 바로 그런 차원에서 나라를 안정시키기 위해서 만든 겁니다. <laughs> 이 정도 <laughs> 말씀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